네, 제가 오늘 어, 전달해드릴 제품은 총 네 개고요. 그 중에서 첫 번째는 애터미 철분입니다. 얼마 전에 어, 요거 삼뿔원 행사하던 것도 있으셨을 텐데요. 놓치신 분들을 위해서 음, 놓치신 분들을 위해서 빠른 시일 내에 다시 출시가 됩니다. 어, 일단 먼저 여기 제가 가격을 붙여놨거든요. 한 통에 두 달분이고요. 이만 사천 원, 구천오백 피비입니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철분이 뭔지 말은 많이 들었는데 정확하게 뭔지 모르시는 분들이 정말 많으세요. 그럼 철분은 우리 몸에서 어떤 역할을 하느냐? 체내의 산소 운반과 혈액, 에너지 생성에 꼭 필요한 철분입니다. 일단 피의 구성 성분이라고 보시면 돼요. 철분이 부족하면 빈혈이 오기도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철이 부족하다, 나는 좀 빈혈기가 있다 하시는 분들은 철분을 많이들 챙겨 드시고요. 그리고 철이 적혈구 속에 들어가 있으면서 몸 구석구석에 산소를 운반하는 역할을 같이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철이 부족해진다 하면 우리 몸의 생체 기능이 좀 떨어질 수가 있다 라고 보실 수 있는데요. 어, 헤모글로빈을 구성하는 게 철분이고요. 어, 몸 곳곳에 산소를 운반하기 때문에 꼭 필수적으로 섭취를 해주셔야 된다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왜 철분을 먹어야 할까라는 카드 뉴스가 있길래 제가 가지고 왔는데요. 철분은 우리 몸에서 스스로 합성이 되거나 생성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음식물로 아니면은, 어, 기타 영양소로 체크를 어, 챙겨서 드셔야 되는데요. 일일 권장량이 십이 밀리그램이라고 해요. 그런데 생리를 하는, 월경을 하는 여성분들이나 가임기 임산부들의 경우에는 더 많이 챙겨 드셔야 된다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철분은요, 햄철과 비햄철 두 가지 종류로 나뉘는데요. 햄철은 흡수율이 떨어집니다. 그래서 어, 건강기능식품을 고를 때에도 비햄철로 된 걸 먹어야 흡수가 잘 되고 체내 이용률이 높은데요. 저희 애터미는 비햄철로 만들었다는 점, 어, 체크해 두시고요. 그리고 철분을 흡수, 철분 흡수를 저해하는 게 카페인 성분입니다. 그래서 철분을 드실 때에는 녹차와 커피는 시간차를 두고 섭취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어, 여기 보면 철분이 부족하면 우리 몸에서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에 대해서 내용이 나와 있는데요. 음, 체내 철 함량이 충분하지 못하면 임산부의 경우에는 조산이나 사산의 확률이 높아지고요. 어, 빈혈 이외에도 일단은 어린이 같은 경우 운동실조, 발달장애, 인지능력 손상과 어, 그리고 임산부 같은 경우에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조산 미숙아, 사산 위험 등이 있습니다. 그리고 특히나 성장기 유아, 영유아, 그리고 아동들, 청소년기부터 어, 근데 제가 봤을 때는요, 그냥 일생 내내 꼭 챙겨 드셔야 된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임신과 성장기 때는 특히나 꼭 챙겨 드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저희 철분을 드실 때는요, 비타민씨를 함께 드셔주시면 철분의 흡수가 용이해지니까 꼭 함께 챙겨 드셔주세요. 아, 근데 그 소비자분들한테는 어떻게 말씀드려도 되냐면, 저희 철분 안에는 비타민씨가 함께 들어가 있기 때문에 어, 밖에서 파는 철분에는 비타민씨가 들어가 있는 게 거의 없어요. 제가 찾아봤거든요. 비타민씨가 함께 들어가 있기 때문에 흡수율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된다고 꼭 말씀해 주시길 바랍니다. 어, 저희 애터미 철분은 일 일 한 포로 일 일 권장 섭취량인 십이 밀리그램을 백 퍼센트 섭취 가능하시고요. 그리고 비헴철 함유로 흡수에 용이합니다. 그리고 여섯 가지의 부원료가 들어가 있는데요. 그 중에 블루베리, 푸른, 포도, 그리고 복분자 딸기, 비타민C, 치커리 추출물 등이 들어가 있으니까 꼭, 어, 집에 하나씩 챙겨 드시고 챙겨두고 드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요거는 목요일 사 일 다섯 시에 재판매되는 스피루리나입니다. 오늘 제가 오전에 이거를 그 저희 셀터에서 교육을 해드렸는데요. 있으면서도 안 드시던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분들께 설명해드렸더니 다시 챙겨 먹어야겠다 하시면서 오늘 돌아가셨습니다. 다 한번 집중해서 들어봐 주세요. 일단 스피루리나가 뭔지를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스피루리나는 해조류의 일종입니다. 그래서 지구상에서 가장 오래된 조류라고 하고요. 얘는 나사에서 지정한 백 대 슈퍼푸드의 한 가지 종류인데요. 어, 스피루리나가 해조류지만 식이섬유가 풍부하고, 어, 단백질이, 단백질이 주 성분인데요. 그냥 단백질이 아니라 필수 아미노산 덩어리라고 합니다. 필수 아미노산은요, 반드시 먹어서 섭취해줘야 되는, 얘네가 부족하면 우리 몸에 대사장애가 오거든요. 그만큼 중요한 필수 아미노산들이 완전 덩어리째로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음. 그리고 특히 스피루리나는요, 하와이 같이 염도가 높은 바다에서 자란 게 제일 좋은데요. 저희는 하와이 코나 해역에서 나는 스피루리나를 사용해서 만든 제품입니다. 그리고 특히나 피, 스피루리나는 항산화 식품으로 유명한데요. 그거랑 더불어서 피부에도 엄청나게 도움이 된다고 알려져 있거든요. 여기 보시면 제가 빨갛게 표시한 줄을 보시면, 어, 피부 주름 감소하고 피부 탄력이 유의적으로 증가하며 표피와 진피의 사멸이 섭취 전보다 감소했다. 한마디로 피부 탄력, 탄력은 증가하고 피부 주름도 감소하고 피부 각질이 생성이 적어진다라고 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스피루리나 같은 경우에는 단백질 덩어리, 식이섬유가 풍부함에도 불구하고 소화 흡수율이 구십오 퍼센트 이상인 건강기능식품이고 보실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안심하고 잘 챙겨 드시면 너무너무 좋겠죠.
저희 애터미 그, 어, 스피루리나는요, 풍부한 항산화 물질을 함유했는데요. 피코시아닌, 에스오디, 클로로필 등의 어, 항산화가 엄청 많이 들어가 있고요. 어, 그리고 저희는 특허받은 해수 냉각 건조 기술로 영양 성분의 손실을 최소화하였기 때문에 어, 걱정 없이 영양을 그대로 섭취하실 수 있습니다. 어, 식약처 인증 기능성 제품이고요. 역시나 이번에도 애터미는 스피루리나 역시도 식약처 인증을 받았는데요. 두 가지 면에서 식약처 인증을 받았는데요. 피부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다라는 것과 항산화에 도움을 줄 수 있다라는 것. 그리고 여러분들 밴드에 기초 스쿨에 보시면 스피루리나 편이 있어요. 제가 여기서 추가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저희 스피루리나는요, 중금속을 몸속에서 빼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 이런 스피루리나를 먹이로 먹고 자란 생선을 먹으면 중금속 걱정 없이 먹을 수도 있다 하고요. 저희 몸에 알게 모르게 축적된 중금속이나 발암물질들도 얘네가 함께 흡착해서 몸 밖으로 내보내주는 역할을 하고 어, 그리고 다이어트에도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엄청 똑똑한 제품이죠. 기본적으로 면역력 증가에도 도움이 된다고 하니 주변에 당뇨나 통풍으로 고생하시는 분들한테는 이걸 꼭 추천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채식주의자이신 분들도 단백질이 부족하기 때문에 이걸로 식물성 단백질을, 고단백질을 섭취하실 수 있습니다. 어, 그 다음에 이것도 역시나 목요일에 판매되는 제품인데요. 두 시에 재판매됩니다. 카카오캐롭이 재출시되는 겁니다. 어, 저희 어, 그, 조, 그 쉐이크가 체중 조절용 조제식품으로 나왔고요. 여기 보시면 아연부터 철, 칼슘, 그리고 비타민 A, B, C, D 이렇게 다 들어가 있는 거 보이시죠? 근데 영 점 일 퍼센트, 뭐 십 퍼센트 이렇게 들어가 있는 게 아니고요. 한 끼 식사 대체로 나왔기 때문에 우리가 쉐이크만 하루에 세 포를 먹어도 권장 섭취량 기준에 백 퍼센트를 충족시킬 수 있을 만큼 골고루 들어가 있으니까요. 이거 먹어서 나 영양분 부족해서 어지럽네, 힘이 빠지네 이런 생각 안 하셔도 됩니다. 요걸로 영양분 충분히 섭취하실 수 있고요. 우리 몸에서 제대로 대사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건강한 체중 조절용 조제식품입니다. 단백질 함량을 업시켜서요. 어, 육십 킬로그램 성인 기준으로 우리 몸에서 다이어트를 하려면 얼마를 먹어야 되냐, 단백질을. 그러니까 일 킬로그램당 일 그램의 단백질을 섭취해주면 좋고요. 근데 거기에 나는 단백질이 더 많이 먹어야 된다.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은 내 몸이 만약에 육십 킬로그램면 십, 백이십 그램까지도 드셔주면 더 좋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요, 요거 한 포에 우리 밸런스 라이프 아시죠? 그거를 단백질을 많이 먹고 싶으면 요거 한 포 플러스 밸런스 라이프를 함께 섞어서 드셔주시면 영양분보다는 단백질이 올라가서 단백질 섭취량을 들-, 늘려서 섭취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유지하시는 분들은 하루에 한 포, 한 끼 정도를 저희 쉐이크로, 감량이 목적이신 분들은 두 끼를 쉐이크, 그리고 증량을 하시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식사 사이사이에 저희 쉐이크로 어, 체중 조절을 해주시면 좋습니다. 마지막 제품입니다. 이거는 그린 프로폴리스 면역구미인데 처음에 출시될 때부터 굉장히 핫했잖아요. 이번 주 행사 상품으로 떠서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지난주 목요일부터 이번 주 수요일, 그러니까 이틀 뒤까지 계속 진행을 하는 제품이고요. 두, 두 박스를 구매했을 시에 원래대로라면 이만 이천 피비인데 지금 한시적으로 삼만 피비로 진행하고 있으니까 기왕 주문하실 거면 지금 챙겨 두시는 게 좋겠죠. 그린 프로폴리스는요, 식물의 수액, 꽃가루, 꿀벌의 침, 효소 등으로 이루어진 항균 물질이라고 보시면 돼요. 쉽게 말해서 항암, 천연 항생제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중에서도 프로폴리스 중에서도 최고 등급으로 꼽히는 그린 프로폴리스를 사용했다라는 점. 그래서 어, 인터넷에 그린 프로폴리스만 치셔도요, 가격이 어마무시합니다. 근데 그게 제대로 많이 들어가 있으니까 저희 제품 믿고 드시면 좋습니다. 여기 보시면 저희 면역구미에는요, 프로폴리스뿐만 아니라 아연이 함께 들어가 있는데요. 이 아연이 생리활성 기능을 도와주기 때문에 면역력에 도움이 된다고 보실 수 있고요. 어, 프로폴리스 자체가 구강 환경을 도, 깨끗하게 하고 어, 항균 작용을 도와주기 때문에 담배 피시는 분들께도 저는 이걸 많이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말 많이 하시는 분들 저희 스프레이도 있지만 젤리를 먹으면 입에 침이 많이 고이면서 이게 목이 따가운 걸 좀 많이 상쇄시켜 주시더라고요. 꼭 사탕 먹는 것처럼. 그래서 젤리 타입도 함께 추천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준비한 내용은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